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잠들어도 되게 시원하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슬픈 사람도 있고 뭔가 잘 안 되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이거를 나는 지금 좋아 라고 애쓰라는 건 아니에요. 어쩌면 지금 내가 힘든 거는 내가 힘든 걸 그대로 바라보지 못해서예요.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애쓰지 말고 지금 내 상황을 그대로 받아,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상황이 어떤지 그대로 바라보시고 나의 상황을 그대로 인정하고 내가 분명히 좋아지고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으면 돼요. 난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걸 빨리 꺼내버리고 싶어 하면서 좋으려고 좋아지려고 애를 쓰는 거는 오히려 그 나쁜 것들을 더 상기시키게 돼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내가 힘든 거 그 자체를 바라보고 그 자체를 인정하는 연습, 이것을 그대로 온전히 내 걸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먼저 하시고, 그렇지만 그 와중에서도 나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라는 확신으로 한번 해보세요. 호흡도 안 되는데 자꾸 마시려고 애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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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더 안 되거든요. 알겠죠? 소영님 더 예뻐지셨죠? 안 봐도 더 예뻐졌을 것 같아요. 나는 꾸준한 호흡과 운동으로 오월 십오일까지 체지방이 많이 빠지고 몸이 탄탄하고 슬림해져서 부산 여행 때 하얀 스키니와 연보라 블라우스를 입고 지인들과 즐겁게 걸어다니며 여행하고 있습니다. 애쓰지 않는다는 말 조금씩 알 것 같아요. 전 항상 목표만 바라보고 달성하는 과정을 고통으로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를 달성해도 기쁘지 않았어요. 순양님 어제 만났었죠. 네, 즐기면 돼요. 그러니까 애쓰지 말라는 게, 이걸 착각하시는 분들이 애쓰지 말라는 게 노력을 하지 말란 말은 아니거든요. 이걸 진짜 즐기는 과정으로 바, 바꾸면은 그 노력들이 애씀이 아니게 돼요. 진짜 즐겁게 돼요. 저는 어제 호흡 끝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오늘 뭔가 코끝이 찡하네요. <laughs> 호흡하려면 잘하려다 보니 가슴이 답답했는데 그러려니 하고 그냥 느낌이 잘 되네요. 맞아요. 그래서 호흡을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들어왔어. 여기서 막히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면 그냥 막히는 그대로를 느끼는 거예요. 그 자체를 바라보는 거. 어제 다른 취업 준비생 친구들이랑 이야기했는데 그 강박감이랑 부담감이 제 여전 모습 같아서 너무 안쓰러웠어요. 저도 아직 서른에 취준생이지만 저는 제가 너는 생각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야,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해주다 보니 우리 이야기 방향이 우울을 벗어나더라고요. 많이 변했구나 생각했어요. 혜주님은 이제 그 긍정의 에너지를 남에게 전달해주는 사람이 되었어요. 너무 좋아요.
애쓰지 않는 게 포인트인데 진짜 애쓰지 않아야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말해 하는 방식도 바꿔주세요. 나는 애쓰지 않는 게 포인트인데 자꾸 애쓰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노력을 하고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조금씩 내가 보이진 않지만 좋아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가슴 좀 이렇게 두드려주면서. 제가 호흡 백 일차가 되면 이렇게 될 거야 하고 한 달 전에 미리 일기 써두었는데 오늘 읽어보니 거의 바람대로 되었어요. 행복해요. 아, 닭살 돋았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제 입문반에서 역대급으로 호흡이 잘 돼서 신기했어요. <laughs> 그죠? 그냥 내려놓으면 돼요. 내려놓으면. 오늘 어깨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애쓰는 기분이 드네요. 나를 사랑하는 거에 초점을 두고 그대로를 사랑해줘야 되겠어요. 있잖아요. 우리는 마음이 슬플 때도 있고요. 기쁠 때도 있거든요. 마음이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어요. 근데 어제는 막 신났겠지? 근데 오늘은 슬플 때도 있는 거야. 근데 그게, 그거를 인정하면 돼요. 왜 나는 슬프지? 나는 기뻐야만 되는데? 나는 어제처럼 이렇게 긍정 마인드가 잘 돼야 되는데 왜 오늘은 긍정 마인드가 안 되지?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안 돼! 이 부정적인 거 빨리 벗어나야 돼! 빨리 벗어나야 돼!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을 돌보지를 못하는 거야. 우리는 사람이에요. 살다가 슬플 수도 있고요. 살다가 뭔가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어제 긍정적인 기분을 빨리 찾겠다고 빨리 이 부정을 벗어나야 돼! 벗어나야 돼! 이게 아니라 부정적인 마음, 슬픈 마음이 들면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여보는, 그 바라보면서 나를 좀 포근하게 안아주세요. 어, 너 힘들었구나. 어, 너 되게 슬펐구나. 이렇게 바라보면서 안아주는 연습을 먼저 하세요. 나 슬퍼하잖아. 나 지금 부정적인 걸로 굉장히 힘들어하잖아. 근데 왜 또 애를 쓰면서 이거를 빨리 빼면서 아, 너 빨리 긍정적이어야 돼. 너 이러면 안 돼. 너 이렇게 부정적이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거예요. 내 몸을 그대로 받아들여 주세요. 나 슬퍼하는 나를 그대로 받아두고 그대로 안아주세요. 그렇게 하시면서 그렇지만 나는 지금 매우 슬퍼. 나는 지금 굉장히 마음적으로 혼란스럽고 힘들어. 그렇지만 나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저 톡으로 얼굴 사진 보냈어요. 이따가 볼게요. 기대되는데? 되게 기대되는데? 자, 우리는 원하는 걸 모두 다 이뤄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유라님 제 마음 읽으신 줄 알았어요. 정말 딱 그 기분이에요. 항상 긍정적일 수 없는데 내 자신이 부정하는 것 같아요. 내 몸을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안아주기 연습할게요. 나는 지금 매우 슬프고 힘들지만 나는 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 그럼요. 음. 유챌 마사지 십오 일 했더니 피부도 좋아지고 예뻐진 게 보여요. 우리는 계속 좋아집니다. 여러분 슬픈 걸 슬픈 대로 받아줘야지 슬픈데 기쁘다고 하니까 몸이 혼란스러워하는 거 아니에요. 슬프면 슬픈 걸 그대로 느끼세요. 어제 또 달라졌나 싶어서 사진을 찍었는데 입꼬리가 더 올라갔어요. 그동안 권태기를 힘들어하고 있었기에 기대 안 했는데 역시나 더 나아지고 있었어요. 나는 지금 슬프고 힘들지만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 혼란의 과정을 겪고 있지만 더 발전하려고 그러는 거야. 나를 좀 더 믿고 사랑하려는 거야. 미아 사랑해. 너무 잘했어요. 천천히 하나씩 하시면 돼요. 슬퍼도, 슬퍼서 좌절하면 그 좌절을 하고 있는 나를 바라보면서 응원해주고, 그렇지만 나는 좋아, 잘 하고 있다고, 잘 되고 있다고, 좋아지고 있다고 토닥토닥토닥 해주면 돼요. 우리 그렇잖아. 애기들 울고 있는데, 야 울지마, 울지마, 울면 복 달아나, 빨리 웃어, 웃어, 울지 말라니까 뚝! 하면 애기가 우-, 그치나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엄마가 막 화내서 울지 말라니까 뚝! 하면 애가 막 겁에 <laughs> 그러면서 웃지 않아요. 그래서 상처가 여기 남아있죠. 어르고 달래주고 좋은 말로, 응? 엄마가 이래서 이런 게 아니야. 응? 우리, 우리 아이가 위험할까봐, 다칠까봐, 손이 다칠까봐, 엄마가 불 여기 가까이 가면, 어, 우리 애플이가 다칠까봐. 그래서 엄마도 깜짝 놀라서 사실 좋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엄마도 너무 놀라서 엄마도 소리가 소리 질러버렸어. 엄마가 미안해. 근데 애플아, 이 불 앞에 가면 너무 위험하거든. 애플이가 다치면 애플이도 아파서 속상하고 엄마는 애플이가 다치니까 얼마나 속상하겠어. 그래서 엄마가 이거 애플이 다칠까봐. 근데 엄마가 너무 깜짝 놀라서 엄마도 실수로 소리를 질러버렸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애기도 다 알아먹어요. 애기도 되게 똑똑해요. 엄마 말 다 알아먹어요. 응, 근데 나 저거 만지고 싶었어. 궁금했거든. 그렇구나. 이렇게 해요. 그래서 나의 얘기들을 나한테, 내 애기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나랑 얘기해보세요. 나랑. 하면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리면서 좋아질 거예요. 사진 찍히면서 점점 더 표정이 자연스러운 게 다 느껴져요. 무표정이라도 인상 쓰는 걸로 안 느껴져요. 다 유라님 덕분입니다. 요즘요, 이제 사람들이 그 사진 찍잖아요. 그러면은